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개그맨 양헌입니다. 공개양. 네. 자, 오늘은 경매가 아닌 재개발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등포구청에서 영등포구청 도시계획과에서 또 날라왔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선거인 명부 열람 공고 및 후보자 등록 공고에 대해서 하라고 날라왔습니다. 어, 선거인 명부 열람은요, 나는 선거를 하겠다. 추진위원회 구성이잖아요. 추진위원장과 감사를 선거를 하겠다라고 등록을 하는 거예요. 선거를 하기 위해서 열람을 하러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재개발하면 조합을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뉴스에도 뭐 조합장 비리부터 해가지고 뭐 조합 구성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뭐 추진위원회 구성을 한 후에 조합을 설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진위원장이 거의 조합장이 된다고 봐야죠. 그럼 가서 어, 열람한다고 선거한다고 등록을 하고, 그리고 우리 예비 예비 추진위원장 후보도 한번 만나보고요. 부동산도 들려서 이 지역이 어, 개발이 되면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도 한번 알아보고, 예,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예, 재개발 어려운 거 아닙니다. 공개양과 함께 알아보시죠. 다 같이 출발. 아, 출발. 자, 같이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추진위원회 사무실로 왔습니다. 제가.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추진위원장님, 우리 예비 후보님이시죠.
예,
네, 지금 이 동네에서는 아주 선망의 대상입니다. 벌써 이렇게 추천 다 받으시고 이제 선거만 하시면 되는데, 우리 예비 추진위원장 후보로서 이 신길 역세권을 어떻게 발전할 것인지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지금까지 여러 그 토지등 소유자님들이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가 지난 유월 이십팔일 날 구역지정 확정받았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 그 이후로는 앞으로 향후 계획은 내 힘, 온 힘을 다 합쳐서 명품 아파트 살기 좋은 동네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크, 멋지십니다. 하이파이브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좀 바라고 싶은 거는 여기 시공사가 좀 좋은 회사가, 일군 회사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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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상표가 있는.
예, 지금 이제 안 그래도 몇몇 유수 시공사들이 엘지, 현대, 대림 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요.
네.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제 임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시공사 내지 협력업체는 전자입찰을 보게끔 돼 있어요.
네네. 음. 음.
예, 그래서 아주 투명하게, 예, 일군 회사가 꼭 들어올 겁니다.
아, 저, 투명하게. 자, 그리고 어, 많은 사람들이 신길 역세권, 신길 뉴타운은 많이 알아도 신길 역세, 역세권 여기 재개발을 잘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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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장점은 뭐가 있나요?
장점은 보통 재개발 재건축을 한다 할 것 같으면 우리 지역이 주거 이종이기 때문에 용적률이 이백이십오 퍼센트 내외인데, 예, 저희는, 예, 역세권 시프트라고 해서 어, 준주거지역으로 상향이 됐기 때문에 요, 예, 오백 퍼센트 이하에서 우리 사백오십오 퍼센트 아주 최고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백오십 아래죠. 네. 맞습니다. 용적률이 확 올라갔죠. 그렇죠.
예, 예,
최고죠. 예. 지금 구백구십구 세대로 져진다고 얘기를 들어서 천 세대 약간 한 세대 모자른 걸로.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본래 시에서 요구는 천백 세대를 요구했는데 많이 지면 많이 진 만큼 기부 체납을 많이 해야 돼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구백구십구로 한 건 천보다 하나 적기 때문에 그래서 구백구십구 세대를 했습니다.
<laughs> 아, 구구구.
예,
은하철도 구구구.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신길 역세권을 또 투자하시려는 생각도 많이 있을 거예요, 사람들이요.
그렇죠.
네.
예.
어떤 또 투자 미래적 가치로는 어떤 게 좋습니까?
미래적 가치는 이제 강남이 너무 뜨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강남은 거의 평당 일억 수준인데, 예, 강남 대안으로 떠오른 데가 영등포, 마포 이 두 군데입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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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 현재 영등포에 새로 입주한 아파트들은 분양가는 뭐 천칠백만 원대 분양했는데 지금 거래가는 평당 오천만 원까지 갑니다.
음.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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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천, 오천 그냥 갑니다. 예. 그러면 아마 아파트가 올라서면 많이, 음.
그렇죠. 이제 이 인근에서 제일 잘 된 데가 영등포 시장역 아크로, 예, 예.
네, 아크로, 아크로 맞습니다.
아크로인데 아크로가 지금 현재는 탑인데 앞으로는 우리가 더 좋을 겁니다.
음.
예.
맞습니다. 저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아, 정말 우리 신길 역세권 재개발을 위해서 힘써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적극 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래 조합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예비 추진위원장 후보님을 만나봤습니다. 우리 김영식 네 후보님 화이팅!
예, 맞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우리 신길 역세권, 바로 신길역 앞에 있는 우리 명가 부동산. 크, 유명한 명가죠. 예, 부동산의 명가.
네, 안녕하세요.
예, 명가 부동산 우리 대표님. 자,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 김원경 실장입니다.
네, 우리 김원경 실장님. 자, 우리 추진위원장 그 예비 후보님도 만나고 왔어요.
네.
네, 하고 신길 역세권이 요즘 또 이제 각광을 받잖아요. 추진위원회 단계가 들어갔으니까요.
네, 네네.
여기는 어떤 분들이 많이 지금 갖고 계신가요?
어, 재개발을 어, 기존에 해보셨던 분들이 많이 살아오셨고, 어, 여기가 이제 신길 역세권 일 호선, 오 호선, 어, 두, 예, 예, 더블 역세권에 뭐 반경 이백오십 미터 이내 이렇게 해서 용적률도 많이 주고 이러니까 다른 지역에 재개발 해보셨던 분들이 많이 사셨어요.
음, 음, 네, 그렇죠. 더블 역세권이죠. 음, 음, 음,
그분들이 더 입소문 내서 좋다는 걸 더 알고 오신 거죠. 음.
음. 근데 일반 사람들은, 재개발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 여기가 시프트 사업이니까 이게 장기 전세가 들어간다, 어, 조금 낮은 소득 수준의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많이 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
어떻습니까?
어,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음,
근데 그 모든 아파트에는 이제 임대 아파트 그 말 그대로 영세민 들어가는 그거는 여기도 들어가요.
그렇죠. 음.
한 팔십 세대?
음.
팔십 세대 정도 들어가고 원래는 여기가 십이 층, 십삼 층 주거 이종이라서 그렇게밖에 못 들어가는데 이제 삼십오 층까지 용적률을 올려준 거잖아요.
음. 음. 네, 사백오십 퍼센트까지.
예, 그래서 십이 층에서 삼십오 층 그 사이에 올린 만큼 반을 서울시에서 표준 건축비만 지불하고 가져가는 거니까 반을 가져가도 십이 층에서 그 반이 몇 층이야?
예. 네네네.
그 올라간 만큼이 주민들한테 이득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장기 전세 주택이 영세민들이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일반 전세 금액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선에서 형성이 되니까 예, 그렇게 뭐 주거지가 열악해지고 지저분해지고 가난한 사람 들어오고 그렇게 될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네, 저도 알기로는 이 장기 전세가 들어오면 뭐 신혼부부도 많이 들어오고, 예, 그리고 뭐 청년들, 네, 청년들이 또 들어오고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예. 네네. 네네. 음, 음. 지금 신길역 주변에 깨끗한 아파트가 없는데 여기 딱 들어와서 여의도 배후지로서 전세 놓기 좋고 젊은 사람들 들어오면 뭐 아파트도 활력 생기고 좋죠.
네. 음. 아, 좋죠.
예.
지역이 살아나는 거죠.
그러죠.
예.
예.
몇 년 하셨죠? 이 신길역에서 부동산을?
신길역에서 한 십오 년 조금 안 돼요. 예.
오유, 오래 하셨네요.
네네네.
여기가 좀 낡았습니다. 아파트도 우성 아파트가 많이 있는데 많이 낡았어요.
네네.
만약에 이 신길역세권 아파트가 새로 들어오면 어떻게 변화할 것 같습니까?
네네. 네네. 여기 신길역세권 아파트 들어오면서 이게 이제 가격을 형성하겠죠. 이제 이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지금으로선 그래요.
음,
이제 아파트 들어설 만한 공간이 없고 기존의 아파트들 그렇다고 가격 빠지는 건 아니고 주변에 주택이나 뭐 빌라 팔고 이런 사람들이 멀리 안 가고 다 근처의 아파트를 선호해서 오니까 매물이 많은 것도 아니고.
음, 음. 이 신길역, 그러니까 신길동에서 한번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그래요. 그 말을 잊어먹어서 랜드마크.
<laughs> 예.
어, 맞아요.
지금은 영등포 여기 건너서 영등포 아크로 타워가 지금 랜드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여기가 들어서면 저는 여기 신길동에서는 가장 새 아파트 그리고 주거시설 좋은 역세권 아파트로 되지 않을까.
예. 네, 맞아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지금은 또 신길하면 또 신길 뉴타운이라고 해서 신풍역 위주로 지금 발전하고 있잖아요.
음. 예. 네네. 신풍역 보라매.
예, 신풍역 보라매 그 근처로 발달하고 있는데 여기가 생기면 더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예. 네네.
신길역이?
이제 거기는 워낙 대단지니까, 어, 그쪽하고는 뭐 값은 값은 같이 형성이 될 거예요, 여기는.
음. 음. 음.
그렇지만 이제 여기는 좀 차별화는 되겠죠. 여기도 배우, 여기가 오히려 교통은 그쪽보다 훨씬 좋잖아요.
음. 아유, 훨씬 좋죠.
예. 그리고 세놓기도 여의도라는 배후지를 끼고 있고 일 호선, 오 호선 바로 있고 그쪽은 아파트가 대단지인 거고 여기는 요게 이제 랜드마크 역할을 하겠죠.
음. 음. 여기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지금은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돼 있습니까?
네네. 뭐 빌라나 다가구 원룸 매매 다 각각 차별은 돼 있는데요.
음. 음, 음. 그렇죠.
지금은 빌라 지분 같은 거는 매물이 없어요. 그리고 네네 매물 자체가 이미 여기는 조합원 한 삼백 명 그죠?
아, 매물이 없어요, 지금요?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어, 일반 주택도 많고 그래서 이미 발빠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선점을 하셨고 이제 사실라면 나오는 것들 대기하셨다가 하셔야 되고 예, 다가구 주택 이런 것들은 나오는 게 있어요.
네, 삼백 명 뭐 되나 안 되나 뭐 그렇더라고요. 음. 어. 아, 벌써 대기를 타야 돼요?
이천오백에서 삼천.
평당?
네네.
아, 평당 이천오백, 삼천.
예, 그치만 이제 내 돈이 팔억에서 한 십억 이상 들어가잖아요.
아, 크니까 대지 지분이.
네네. 예, 그래서 조금 남아있는 거지.
음.
예, 조그만 집은 이런 빌라 물건들은 없어요. 나오기가 무섭게 팔리죠. 예.
어, 그러면 우리 명가 부동산의 대기를 해야 되겠네요.
네, 해주세요.
예.
<laughs>
신길역의 명가, 명가 부동산입니다. 이게 완공될 때 되면 이제 뭐 이번 정부가 바뀌든지 안 바뀌든지 해서 아마 여의도의 재건축이 아마 막 붐이 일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러면 여기가 완전 주거 배후 지역이잖아요.
음.
여의도에.
그렇죠.
예.
아니, 기존에도 여의도 이제 재건축 이런 얘기 듣고 팔고 거기를 이제 개발한다니까 이미 팔고 또 여기 와서 이 근처를 두 채, 세 채 사신 분들도 있어요.
음. 음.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뭐 여의도 재건축해서 나중에 이주 효과도 볼 수 있겠죠. 이쪽이. 음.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제가 이 신길 역세권 개발을 계속 연재를 할 겁니다.
네.
예, 많은 도움도 주시고요.
네.
예, 조언도 해주십시오.
네. 도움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아유, 도움 됐습니다.
네.
아우, 미녀 대표님, 실장님.
<laughs> 감사합니다.
예. 자, 하여튼 우리 신길 역세권 투자는 우리 명가 부동산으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 자, 자, 공개양 한번 따라라라 해주세요. 시작. 공개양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빨리 해요.
감사합니다.
따라라라.
<laughs>